자기가 침 뱉은 건 자기가 먹을 수 있겠지. 딴 사람은 못 먹지. 어? 근데 이제 중요한 게 아우님도 알겠지만 대전 바닥이 다 어떻게 보면 사짜도 많아. 진짜 사기 치우는 사람도 많고 어떻게 보면 그 사람 어떻게 해서든 등쳐갖고 어? 근데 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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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렇게 하는 사람들 잘 될 것 같아? 가게 몇 년 할 것 같아, 그 사람? 어? 가게로 사기치는 사람들 막 오 년, 십 년 할 것 같아? 쉽지 않아. 그래, 체인 사업? 할 수도 없어, 체인 사업을. 누가 체인 사업 하겠어? 그 사람 성품을 아는데, 성향을 아는데 누가 체인점 하겠냐고. 본점에서 뜯어가는 거 뻔히 아는데. 아무리 잘 꾸면은, 내가 체인 사업 하는 분들, 대표님들 만나보면 뭔지 알아요? 자기는 작게만 가져가. 십 퍼센트, 이십 퍼센트 이렇게. 그런 사람들이 금방 커나가는 거지. 자기 거 다 챙기려고 하면은, 아, 쉽지 않아. 어? 자꾸 가게 간판 바뀌고, 가게 옮기고, 어? 쉽지 않지. 어? 근데 아무튼, 아유, 아우님, 그 뭐, 기정님도 어제 꽃 몇 개 팔았어? 열 개? 열다섯 개? 엄청? 아이, 그럼 이제 철이잖아.
약 일 킬로미터 앞 용인 아이씨에서 용인 방면 오른쪽 고속도로 출구입니다.
일월, 이월. 다 이번에, 어, 음, 음.
약 오백 미터 앞 용인 아이씨에서 용인 방면 오른쪽 고속도로 출구입니다.
아, 음, 아, 아, 아,
잠시 후 오른쪽 고속도로 출구입니다.
아, 음, 음, 아, 그래. 음, 아, 아, 음, 음, 아, 음, 뭐.